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십육 강 명상에서 명상 수행할 때 유념해야 할 두 가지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명상 공부할 때 이 두 가지를 유념하지 않으면은 공부가 십 년 공부 도라미 탑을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중요한 거니까 한번 들어보십시오. 첫 번째는 숲과 나무 라는 건데요. 숲을 알기, 숲을 알기, 또 나무를 알기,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명상을 공부한다면서 명상에 대해서 이 책, 저 책, 이 종교, 저 종교 기웃기웃하면서 온갖 것들, 명상에 대한 지식들, 온갖 지식들을 꿰고 또 다 안다고 해가지고 이것이 명상하는 게 아니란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숲과 나무는, 자, 산이 있으면 이게 숲입니다. 이게 나무가 많이 있죠. 울창, 울창하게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가 전체를 이루어서 이게 숲이 되는 거죠. 숲이 되지만은 여기서 나무 한 그루 한 그루 한 그루를 안다고 숲을 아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즉, 이 산에는, 이 숲에는 나무가 가령 뭐 참나무가 몇 그루고 아카시아가 몇 종이고 그 다음에 뭐 침엽수가 몇 종류고 활엽수가 몇 종류고 하고 이걸 다 꿴다 합시다. 이렇게 하면은 나무 학자는 될 수 있죠. 나무 학자는 될 수 있지만은 진정으로 숲을 아는 사람은 아닙니다. 숲을 아는 것은 나무를 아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숲을 알려면요, 숲 속에 들어가가지고 아침에도 들어가 앉아 있어 봐야 되고, 낮에도 들어가서 거닐어 봐야 되고, 저녁에 숲도 음미해 봐야 되고, 아침에 숲에 가면 말이죠, 햇빛이 내리쬐는 쬐는 나뭇잎 사이로 햇빛이 내리쬐는 그 고요하고 맑고 깨끗한 숲을 느낄 수가 있죠.
낮에 숲에 가면은 바람이, 바람이 부는 데 따라서 나뭇잎들이 살랑살랑살랑 흔들어주면서 즐겁게 해주는 그런 숲을 만날 수 있죠. 또 저녁에 해가 질, 뉘어뉘어 질 때 숲속에 가면은 어둑해지면서 그 장엄한 어떤 숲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 시시때때로 숲의 모습을 변화하면서 그 느껴지는 감흥이 다른 거죠. 그게 숲을 아는 것입니다. 숲을 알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 숲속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동시에 숲을 알기 위해서는 나무가 무슨 종류다, 이거는 떡갈나무다, 침엽수다, 활엽수다 하는 것을 몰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무를 알려면은 그걸 모르면 안 되죠. 무식하다는 소리 듣죠. 그러나 숲을 아는 데는 나무에 대해서 무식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따라서 명상에 대해서 이것저것 많이 한다고 명상을 아는 게 아니라는 뜻이죠. 그건 마치 나무학자가 숲에 대해서 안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나무의 종류를 알 뿐이지 숲을 아는 건 아니죠. 나무의 종류에 대해서 전혀 몰라도 숲을 잘 느끼고 아끼고 사랑하고 그 숲에, 숲에 들어가면 행복하고 숲에서 나오면 또 언제 올까 가슴이 설레고 이런 것이 숲을 알고 사랑하는 사람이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명상도 여러분의 명상에 대한 지식이 없다 해서 명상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꾸준하게 명상에 아침에도 명상해보고 낮에도 해보고 저녁에도 해보고 한밤에도 해보고 새벽에도 해보고 계속 꾸준하게 이렇게 알든 모르든 계속 해, 해가다 보면 때로는 좋을 수도 있고 때로는 생각에 그냥 분심을 따라가는 명상을 망칠 수도 있고 뭘 했는지 전혀 모르고 하지만요. 그래도 뭐 꾸준하게 명상을 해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인가 명상이 나도 모르게 좋아지고요. 내 삶 속에 나의 일상으로 자리 잡게 되고 명상을 하지 않으면 왠지 뭔가를 하나 그런 듯한 느낌이 들고 자꾸 마음이 예? 명상하고 싶어가지고 그쪽으로 향하고 어디 여행을 가더라도 좋은 자리 있으면 거기 앉아서 고요하게 좀 머물러 보고 싶고 이런 걸 느낀다면은 여러분들은 숲을 아는 것이고 명상을 아는 것입니다. 따라서 명상 공부를 하면서 지식을 많이 가지는 것을 가지고 명상을 알았다고 하는 착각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바로 숲과 나무의 차이점을 잘 구분하는 점, 이것이 명상을 수행하는 데 중요한 첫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자, 거울 보기 유리창 보기, 이렇게 제목을 달았는데요. 명상을 하다 보면은 이제 눈이 밝아집니다. 마음이, 내 마음이 깨끗하고 맑아지면 맑아질수록 내적으로 고요하고, 고요하면 맑아지고, 맑아지면 밝아집니다. 그래서 잘 보여요. 잘 보여요. 잘 보이니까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들여다봐도 그 사람의 허점들, 결점들, 이런 것이 눈에 잘 보이죠. 그래 잘 보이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간섭하는 경우가 많아요. 간섭하려고 하고 고쳐주려고 하고 가르쳐주려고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바로 유리창을 통해서 보는 거예요. 내 너머에 유리창이 있으면 유리창 바깥의 것을 내가 보고 바깥에 있는 사물을 볼 뿐이지 그 이외에는 없죠. 이와 반대로 거울 보기는 거울을 보면은 거기에 비춰서 바깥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도로 돌아와서 자기가 보이는 거죠. 자기가. 그래서 두 번째는 명상을 잘 하시려면은 유리창 보기를 하지 말고 거울 보기를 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맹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명상을 조금 했다는 사람들이 주로 이런 허점에 빠지는데요. 그래서 남의 결점은 잘 보면서 자기는 볼 줄 모르는 거죠. 진정을 보려고 하면 다른 사람의 허점과 결점을 보일 때 다른 사람의 허점과 결점을 그렇게 보고 있는 나를 돌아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이게 거울 보기입니다. 성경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너는 형제의 눈 속에 있는, 눈 속에 있는, 응? 티는 잘 보면서 네 눈 속에, 눈 속에 있는 대들보는 왜 못 보느냐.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숲, 숲을 알아야 되고 거울 보기 하고. 이 두 가지를 명상 수행해야 하는데 항상 유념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이 노력하는 만큼 결과가 나오죠. 이 두 개를 소홀히 하면은 아무리 노력해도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오직 쌓이는 것은 경력뿐이죠.
나 몇 년 명상했다 하는 건 낫지, <laughs> 명상이 그로 인해 가지고 내가 더 겸손해지지도 않고 오히려 늘어나는 것은 교만밖에 없죠. 이상하다. 내가 오랫동안 했는데 왜 변한 것이 없는가 할 때는 이 두 개를 또 보십시오. 자, 그러면은 여기 숲보기에서 조금 더 나가봅시다. 숲과 나무가 어떤 게 우리가 잘못 보고 있는지, 사람을 볼 때, 나 자신을 볼 때 우리는 보면은 주로 사람을 사회생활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지만요, 어떤 그 사람의 이력 통해 가지고 이력서를 통해서 본다, 이게 스펙을 통해서 뭐죠. 저 사람은 아무개 출신이고 아무 대학 나왔고 아무 회사 출신이고, 아니면 저 사람은 대학 교수고, 아니면 저 사람은 또 뭐 어느 회사의 씨이오고, 그렇게 먼저 스펙을 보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알려고 한단 말이죠. 알아가려고 한다. 이렇게 사귄단 말이에요. 사회에서는 보면은 제일 먼저 주는 게 인사하고 주는 게 명함을 주고 받잖아요. 그 명함을 보고 아, 이러십니까? 하고 그렇게 한단 말이죠. 이렇게 사람을 사귀는 것은 나무를 아는 거지 숲을 아는 건 아니다. 이렇게 백날 알아봤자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 사람을 잘 알려면 그 사람을 함께 있어봐야 되고요. 그 사람을 느껴봐야 되고. 사귄다는 말은 그러죠. 그래서 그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들어봐야 되고, 이 사람에서 어떤 향기가 나는지 맡아봐야 되고, 오래 사귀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인간의 됨됨이에 대해서 눈 뜨고 발견하게 될 때 그게 숲을 보는 것입니다. 주로 인간관계에서는 학교 다닐 때 친구들 사이에서는 우정이라고 하는 것은 숲을 보면서 서로, 서로가 서로에게 숲을 보면서 느낀 거고, 사회생활 할 때는 나무 보기를 한 거다. 라는 거예요. 이걸 잘 생각하시고요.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나를 바라볼 때 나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가? 나의 스펙을 통해서 나를 보고 때로는 우쭐해하고 때로는 실망하는지, 아니면 내가 정말 내 자신을 잘 아는지, 나는 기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내가 슬플 때는 나는 어떻게 하는지, 두려울 때는 나는 어떻게 하는지, 혼자 있을 때는 내가 어떻게 하는지, 나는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좋아하며 무엇을 선호하는지, 이런 나 자신을 알려면 나 자신에 대해서 깨어있으면서 나 자신과 함께 더불어 마치 숲속에서 숲을 감상하듯이 내가 내 속에 들어가 나를 감상해야만 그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의 스펙을 가지고 나는 무엇이 모자란다, 무엇이 남는다, 여기 때문에 나는 어디 출신이다, 이기 때문에 때로는 우쭐하고 교만해지고, 그것이 없다고 해서 우울해지고, 내 얼굴이 잘생겼다 못생겼다에 따라서 교만해지고 우쭐해지는 게, 이런 것들이 나무를 보고 다 알았다 하는 거 똑같다는 거죠. 또 하나 있습니다. 사람이 삶을 볼 때, 삶을 볼 때 어느 것은 나무를 보는 것이고 어느, 어느 것은 숲보기가 되는가요? 살아가는데 뭐가 필요합니까? 돈 필요하죠. 돈. 돈이, 돈을 뭐 달라고 뭐 일이 필요하죠. 직장. 그럼 또 뭐 필요하죠? 집이 필요하죠. 집. 그죠? 또 함께 살, 함께 살 배우자가 필요하죠. 이렇게 삶을 보는 것은 이것 역시 나무보기라는 거죠. 스펙, 스펙, 삶의 스펙입니다. 그러면 삶에서 숲보기는 어떤 걸까요? 그 이런 걸, 이런 걸 갖췄느냐, 못 갖췄느냐, 뭐 결혼할 때 집도 준비하고, 집안에 있는 가구도 준비하고, 와, 이걸 가지고 다 했으면, 아, 다 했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렇지만 실제로는
심성, 사람의 심성을 보는 게 숲이죠.
그렇죠. 예.
어, 보이지 않는 거.
예. 삶은 살아봐야 아는 거예요. 삶은. 이런 것, 그냥 들어가서 삶을 느끼고 젊을 때, 그 다음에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때 그때 따라 삶을 이런, 이런 것에 신경 팔리지 않고 꾸준히 살아볼 때 삶이 무엇이다 하는 것이 느껴지는 것. 그래서 삶도 역시 또 삶을 태어나서 죽는 거, 이 과정대로 보는 거, 이것도 역시 스펙복이고 나무복입니다.
이걸 벗어나서 삶이란 자체가 무엇인지, 삶이 뭔지, 살아있다는 것이 뭔지, 여기서 눈 뜨는 것이 숲보기라는 거죠. 그 삶에서 숲보기는 뭐, 결과는 뭐냐 하면 각성입니다. 깨달음입니다. 인생에 대해서 깨닫는 것. 그게 숲보기 결과죠. 그런데 흔히 많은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생을 이런 식으로 삽니다. 태어나서 죽기까지 생사 이 가운데 여정 속에서 생로병사 해가지고 여기 그다음 필요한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 생계에 필요한 것들 이런 거 해놓고 한단 말입니다. 남편은 바깥에 나가지고 나는 직장생활하고 집에 돈 벌어주고 그 다음에 가족들을 부양하고 이렇게 하면 나는 할 거 다 했다 라고 여기지만은 그거는 나무보기 차원에서의 삶이었을 뿐이지 진정한 숲보기의 삶은 아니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삶을 숲을 감상하듯 숲 속에 들어가서 숲을 즐기듯이 이렇게 알아서 삶이 무엇인지에 대한 각성, 눈 떠야 이것이 진정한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상황에서 우리가 잘못 보고 있는 것들이 많고 오류들이, 우리가 범한 오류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주변에서 한번 찬찬히 살펴보시는 것이 여러분에게 도움될 것입니다. 오늘은 명상에서 유념해야 될 두 가지에 대해서 강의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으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마음속에 다가온 거는 나무는 사람이고 숲은 사람이 사는 세상으로 이렇게 한번 선생님 강의하고 연관을 시켜봤습니다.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 만약에 이제 좀 젊은 나이에서 활동할 때는 나무를 가지고 숲을 보는데 어떤 과정과 그런 어떤 프로세스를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어너 이렇게 해서 나이 먹은 사람들은 새로 심는 나무보다는 심어져 있는 나무를 가지고 숲을 바라보려고 이제 하는 보이지 않는 그런 습성이 있는데, 그럼 이제 이때 이쯤 와서 이 시점에 나무를 보면서 숲을 보는 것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관점은 없는지요?
<laughs>
나무와 숲을 동시에 보고 싶다는 얘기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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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간이 없으니까요. 네.
뭐, 그렇게 하면 그것도 좋죠.
그거 키워드는 뭐가 될까요?
더, 뭐 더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아까 얘기한 대로 나무가 뭔지는 몰라도 숲보기는 가능하다고 얘기했죠.
네네네.
그러나 나무가, 나무가 뭔지 알면서 숲을 보면 그건 더 좋죠.
더 좋겠죠.
그래, 뭐 키워드는 없을까요?
예. 아, 그렇게 벌써 키워드가 없느냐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스펙을 보는 거를 조금 뛰어넘고 싶고, 그래 나무 이제 숲을 보려다 보니까는 이 스펙보다는 그 이제 뭐 어떤 심성이나 이건 정말 느끼고 만져보고 또 이렇게 냄새도 맡아보고 이래야 이게 볼 수가 있는데요.
예.
거기에 그걸 그렇게 한번 그 단계가
예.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clears throat> 글쎄요.
그, 네네, 그러니까요. 네네. 나무를 사람을 놓고 세상을
이 두 개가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을지, 사람들, 그 사람에서 어떻게 보면, 이 두 개 함께 하기가 쉽지는 않네요. 쉽진 않아요. 음. 그러나 숲을 감상하는데 나무를 아는 것이 도움이 된다면은 그것이 유익하고요. 만일 숲을 감상하는데 나무를 아는 것이 도움이 안 된다면 그것은 버려야 되겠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숲 아는 것이 중심이고 나무를 아는 것은 선택사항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람과 사귐에 있어서 때로는 나무를 먼저 알아버리면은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죠.
네.
너무 스펙이 좋은 사람에게는 쓸데없는 환상을 가지고 그 사람의 진실이 아닌 것까지 내가 착각을 하고 보기도 하고, 스펙이 없는 사람은 너무 무시하거나 깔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진실된 면을 못 보기도 하고 가리기도 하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이것이 우선적이 돼서는 안 되고, 이것이 우선적이면서 이것은 도움이 될 경우에 그것이 설 것이고, 도움이 안 되면은 외면할 것이고, 뭐 이렇게 방향을 잡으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